한화테크윈 미국 지사 전투기 엔진 국산화 계약 체결. 창원산단 내 한화테크윈은 십 일 영국 판보로 에어쇼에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인 KFX 엔진 부품 국산화를 위해 지사와 기술협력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사 일 밝혔다. 이번 계약으로 한화테크윈은 엔진을 KFX 전투기에 통합 장착하는 것을 주도적으로 수행하게 되며 엔진 국내 조립과 주요 부품의 국산화에 나서게 된다. KFX 엔진 사업 규모는 체계 개발까지 삼천억 원이지만 양산 납품 시 일조 팔천억 원, 수출 및 후속 지원 사업을 통해 추가로 이조 원 등 총 사조 원 이상까지도 기대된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다. 미국 지사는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엔진으로 에프 사백십사 지 사백을 제안해 지난 오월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선정됐다. 이 엔진은 이만 천오백 파운드 추력을 가지고 있으며 케이에프엑스의 쌍발로 장착된다. 항공기 엔진은 전 세계적으로 제조업체가 지이와 프랫 앤드 휘트니, 롤스로이스 등 세 곳에 불과할 정도로 진입 장벽이 높은 분야다. KFX 사업은 한국 공군의 노후 기종인 에프 사, 에프 오를 대체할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이다. 이천이십육 년 완료를 목표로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사업을 총괄하고 한화테크윈은 엔진 개발을 맡았다. 한화테크윈 관계자는 KFX 엔진이 국산화되면 국내의 생산 설비와 다빈도 교체 부품의 공급 체계가 안정화되는 등 향후 전투력 최적화와 운용비 절감이 용이하다며 앞으로 KFX 사업 수행을 통해 확보된 국내 생산 설비 및 기술 협력 인프라를 공군 전력화 사업에 지속적으로 활용하고 수출 사업에도 기여해 나갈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화테크윈은 대한민국 각종 전투기 및 헬기 사업의 엔진 주력 업체로서 지난 천구백팔십 년 지사와 기술 제휴로 에프 오 제트 엔진 생산에 나선 이후 천구백팔십육 년엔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의 최종 조립업체로 선정되는 등 항공기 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 KFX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에 프랑스와 적극 협력할 듯. KFX 한국형 전투기 사업에서 레이더 등에서 탈레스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확정된 건 없지만 프랑스와 레이더, 미션 컴퓨터 개발뿐만 아니라 체계 통합 등에서도 적극 협력하려나 봅니다. 아래 기사 내용에서 처음과 끝 문장들의 어휘 사용 뉘앙스가 묘하긴 한데 어쨌든 프랑스 기술이라도 들어오면 리스크를 줄이는 입장에서 좋은 것 아닌가요? 케이에프엑스에서 프랑스 라팔 전투기가 보이는 이유는 네이버, 세계일보. 케이에프엑스에서 프랑스 라팔 전투기가 보이는 이유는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에 프랑스의 그림자가 드리우는 느낌이다. 최근 기자와 만난 해외 방산업체 관계자의 평가다. 천구백사십구 년 창군 이래 미 공군의 영향력을 강하게 받는 우리 공군과 항공우주산업 기반을 미국에 두고 있는 국내 실정에서 이 같은 평가는 지난해까지는 쉽게 나오지 못했던 게 사실이다. 하지만 최근 KFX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시제와 전투기의 두뇌인 미션 컴퓨터가 장착된 대화면 시연기 제작을 한화탈레스가 맡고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프랑스를 방문해 방산기술 공동 개발에 합의하면서 KFX 개발에서 프랑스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프랑스는 과거에도 제삼국의 무기 개발을 암암리에 지원한 전례가 있어 프랑스 기술이 KFX 개발에 적용될 경우 미국의 핵심 기술 이전 거부 결정에 따른 리스크 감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케이에프엑스로 연결되는 한 프랑스 방위산업. 십오일 프랑스를 방문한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한국전 참전기념비에 헌화하고 묵념하고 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과 장이브 르드리앙 프랑스 국방부 장관은 십육일 오후 프랑스 국방부 구청사에서 진행된 양국 국방장관 회담에서 방산기술을 공동으로 연구하고 개발하며 마케팅까지 하는 방안을 증진해 나가기로 합의했다. 양국은 이를 위해 방산 군수협력 양해각서 개정안을 이달 안에 체결하기로 했다. 개정안은 엠오유 합의 내용을 이행하는 권한을 우리나라 국방부 차관에서 방위사업청장으로 변경하는 내용이 핵심이다. 양국 간 엠오유는 방위사업청 개청 전인 천구백구십이 년에 체결돼 우리 측 이행권자를 국방부 차관으로 명시했다. 무기획득 분야 책임을 진 방사청장으로 이행 주체가 변경되면 양국 간 실질적인 협력체계가 구축되고 협력 수준과 내용도 훨씬 구체화할 전망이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시제품. 특히 방위사업청이 무기 획득과 조달에 책임을 지고 있어 케이에프엑스에 탑재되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등 핵심 기술 협력 문제 등도 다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양국 간 방산기술 공동협력이 필요한 분야는 KFX 외에는 없다. 방위사업청이 개청한 지 십 년이 지나서야 프랑스와의 엠오유 개정을 추진한 시점이 KFX 개발 착수 시점과 맞물리는 점도 이 같은 분석에 힘을 싣고 있다.
우리 정부는 차기 전투기 사업 추진 과정에서 미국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기술 이전을 요청해왔지만 미국은 난색을 표시해 국방과학연구소 주도하에 한화탈레스가 참여하는 형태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 에이디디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시제품 제작 업체 선정을 위해 지난 이월 입찰 공고를 냈고 기술 능력과 비용에 대한 평가를 통해 사월 한화탈레스를 우선 협상 대상 업체로 선정했다. 에이디디가 개발한 함정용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에이디디는 이를 소형화해 전투기 탑재용으로 만들 계획이다. 에이디디 제공. 외형은 미국, 시스템은 프랑스인 KFX 등장. 우리 측이 KFX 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 확보에 사활을 거는 것만큼 프랑스 역시 자국 방위산업 유지를 위해 제삼국과의 협력 등 돌파구가 절실한 상황이다. 프랑스는 국내 방위산업을 유지하기에는 자국군 수요가 부족해 오래전부터 방산 수출에 적극적이었다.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방산업체는 세계적인 국방비 감축으로 완제품 판매가 어려워지자 기술 판매나 공동개발 등을 통해 돌파구를 찾으려 하고 있다. 해외 방산업체 관계자는 국내외 수요 감소로 경영난에 직면한 유럽 업체들이 예전에는 꺼리던 기술 수출이나 공동개발 형태의 판매에도 적극 나서고 있다고 말했다. 특히 우리나라가 유럽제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과 에이 삼백삼십 엠알티티 공중급유기를 도입하면서 유럽 업체들의 완제품, 기술 판매나 공동개발 제의 움직임이 활발해진 상태다. 업계에서는 프랑스 방산업체인 탈레스와 엔진 제조업체 스넥마 등의 역할을 주목하는 분위기다. 탈레스는 프랑스의 주요 방산업체로 항공전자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라팔 전투기 프로젝트의 센서, 레이더, 전자전 시스템, 데이터링크 시스템 등을 제공한다. KFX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대화면 실행기 제작을 맡은 한화탈레스와 합작하고 있다. 스넥마는 라팔 전투기에 엠 팔십팔 엔진을 제공하고 있으며 KFX 엔진 기술 협력 업체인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과 함께 씨에프엠 인터내셔널이라는 항공기 엔진 합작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프랑스가 개발한 라팔 전투기. 방산업계 관계자는 KFX 전투기 핵심인 레이더와 엔진, 미션 컴퓨터 개발과 체계 통합에 프랑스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며 탈레스와 스넥마는 라팔 프로젝트에 참여한 경험이 있어 프랑스 기술이 포함된 레이더와 미국제 엔진을 체계 통합하는 과정에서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프랑스의 참여 폭이 넓어지면 KFX 수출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관측도 있다.
또 다른 방산업계 관계자는 세계 시장에서 국산 무기는 품질은 좋으나 기존에 운영 중인 무기와의 체계 통합이 어렵다는 평가를 받는다며 국산화 비율이 높다 보니 발생하는 문제인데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업체 장비나 기술을 포함한다면 체계 통합이 용이해 수출 경쟁력도 올라갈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렇게 되면 스텔스 기능을 포함한 미국 스타일의 외형에 프랑스 시스템을 탑재한 스텔스 라팔이 등장할 가능성도 있다. 다만 프랑스가 KFX 관련 기술을 이전한다 해도 이를 공표할 가능성은 낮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 한 항공 전문가는 프랑스는 이스라엘에서 크피르, 미라지 오 등 자국산 전투기를 복제하다시피 한 전투기를 만들 때 암암리에 이를 지원했다며 기술을 사거나 이전받은 나라에서 프랑스 기술을 독자 개발 품목이라고 선전해도 적절한 대가만 지불되면 침묵했던 전례가 있어 케이에프엑스의 프랑스 시스템이 탑재돼도 이를 눈치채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의 실물 모형이 십사일 경기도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이천십구에서 처음 공개됐다. 이 행사는 삼십사 개국 사백삼십 개 업체가 참가한 동북아시아 최대 규모의 방위산업 전시회이다. KFX 체계 개발 사업을 주관하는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케이에프엑스는 길이 십육 점 구 미터, 높이 사 점 칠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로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보다 다소 큰 형태다. 쌍발 엔진을 탑재하며 최대 추력은 사만 사천 파운드, 최대 속력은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이다. 케이에프엑스의 비행 속력은 마하 일 점 육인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다소 빠른 것으로 평가된다. 카이 관계자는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기동 성능이 더 좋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에프 삼십오 에이 항속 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 최대 탑재량은 칠천칠백 킬로그램, 최대 이륙 중량은 이만 오천육백 킬로그램로 설계됐다. 케이에프엑스는 에프 삼십오 에이와 같은 스텔스 기능을 갖추지는 않는다. 다만 일반 전투기에 비해 적레이더에 탐지되는 면적을 줄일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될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는 지난해 유월 기본 설계가 완료됐다. 현재 부품 제작이 진행 중이다. KFX 개발 사업은 이천십육 년 일월에 시작됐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인도네시아와 공동으로 팔조 팔천삼백사억 원을 투자해 공군에서 오랫동안 운용한 에프 사, 에프 오 전투기를 대체하는 핵심 전력을 만들기 위해 추진됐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시험용 전투기 일 호기가 제작되며 그 다음 해 초도 비행이 실시될 예정이다. 에이디엑스 관계자는 시제기 제작 전에 KFX 실물 모형이 공개된 데 대해 대규모 국책 사업이 성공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다고 국민들에게 보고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다만 KFX 개발에 필요한 사업비 이십 퍼센트를 내기로 했던 인도네시아는 현재 이천이백칠십이억 원만 납부한 상태다. 미납액이 삼천십억 원이다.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계속 납부하지 않을 경우 개발 일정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도 만만치 않다. 이번 전시회에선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뿐 아니라 수출 중인 케이티 원 기본 훈련기, 티 오십 고등훈련기 등 국산 항공기들을 볼 수 있다. 아울러 케이 구 자주포와 케이 이 전차, 케이 이십일 장갑차 등 지상장비 구십이 대가 전시됐다. 사 단 정찰용 무인항공기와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다연장 로켓, 삼십 밀리미터 복합 대공화기, 화생방 정찰차 아이아이 등의 실물도 공개됐다. 이날 언론의 행사를 소개하는 프레스데이에선 공군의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 세 대가 굉음을 내며 편대 비행하는 장면이 공개됐다. 공군의 이칠백삼십칠 피스 아이 공중 조기경보 통제기가 미전투기 등과 함께 편대 비행하는 모습도 연출됐다. 한국형 소형 무장 헬기가 낮은 고도에서 방향을 바꾸며 기동하는 시범 비행도 처음으로 진행됐다. 이번 전시회에선 한국 공군 블랙이글스와 호주 민간 곡예 비행팀의 에어쇼도 펼쳐질 예정이다. 한국형 소형 무장 헬기 한 대가 십사 일 경기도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 에이디엑스 이천십구에서 기동하는 모습. 연합뉴스. 이번 전시회에서 볼 수 있는 미공군 전력은 에프 십육 전투기, 에이 십 대전차 공격기, 씨 십칠 대형 수송기, 케이 이십 삼십오 공중급유기, 이십삼 비 조기 경보기 등이다. 미 해군의 피 팔 에이 해상 초계기, 이에이 십팔 지 전자전기, 엠에이치 육십 알 해상작전 헬기도 참가했다. 미 육군의 씨에이치 사십칠 에프 헬기, 엠큐 원 무인공격기, 미 해병대의 엠브이 이십이, 오스프리 등도 공개됐다. 특히 미국 측은 시호크와 엠브이 이십이 등을 한국에 판매하는 것을 바라고 있다. 앞서 한국 정부는 지난해 피 팔 에이 해상 초계기 육 대를 구매키로 결정한 바 있다.